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서 실제로 이루어짐으로 기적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말씀의 실제입니다. 사월 팔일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은 당신을 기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라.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에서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중요한 일은 예루살렘에 파수꾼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는 중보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예루살렘이 이 땅에서 찬양이 될 때까지 계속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갖는 영적 책임에 대한 놀라운 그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라는 신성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주 예수님은 체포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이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셔서 그분의 심정을 나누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은 잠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오셔서 그들이 자고 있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렇게 중요한 시기에 기도하며 깨어 있기를 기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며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되도록 그 사이에 서서 중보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기도 시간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십시오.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는 힘이 크고 엄청난 능력을 발휘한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나의 기도, 당신의 기도를 통하여 자신이 변하고 가족이 변하고 상황이 변화되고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는 기도가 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역사를 일으키게 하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나의 영적 눈이 열려 있고 기도에 깨어 있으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중보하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임무를 부여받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책임을 충실히 수행하도록 매일 깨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도자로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기도를 통해서 상황이 변화되고 역사는 능력이, 역사는 그 힘이 크게 될 것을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